저는 여러분들이 지금 조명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지금 잘 보이시죠? 네. 조명이. 우리 꼬마 친구들도 왔네요. 네, 잘 왔습니다. 오늘 제가 공연할 때는 19금인데 <laughs> 그래도 우리 친구들이 잘 버텨주길 바라면서 부모님 계시면 함께 이렇게 앉아주고 못 들을 말을 귀를 막아주고 막 <laughs> 일단은 이제 처음 진행할 공연은 여러분들이 좀 누구나 함께 즐길 수 있는 마음의 문을 여는 공연으로 준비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 함께 행복할 수 있는 시간일 것 같습니다. 저는 이제 복화술사 안재우라고 합니다. 복화술 하면 아시는 분이 계신가요? 복화술 하면 잘 모르실 텐데 아시는 분도 꽤 계시더라고요. 제가 어느 나라를 가더라도 복화술 요즘에 너무 많이 아시는 분들이 많아서 아, 이렇게 복화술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는 복화술이 하나님 쓰시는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네, 오늘 이 자리에 왔는데 아멘! 우리 강 여사님 보면 당당하다! 아? 무슨 말을 해도 당당하게 합니다! 어쩔 건데! 다 덤벼라! 야, 이것들아! 당당하다! 강 여사님 당당하다고! 왜 이렇게 당당하게 사세요? 하나님의 자녀니까. 나는 누가 뭐래도 하나님의 자녀야. 하나님이 지켜준다. 어쩔래? 어쩔래? 나는